대한민국!
대한민국!
대한민국! 오케이.
박수 또 주세요.
Surprise.
아이고, 나 천연주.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최고야, 최고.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역시 뭘 알아요.
지금 찍으셨어?
미스를 어떻게 딱 골랐어요?
역시 미스라. 안 나와. 이쪽으로 찍어야 돼. 여기서. 찍어봐, 여기서. 잘 나오고. 잘 나와. 빨리 찍어야 돼.
하나, 둘, 셋. 자, 에따 모르겠다. 나 아닌데 마음대로 맞춰봐.
에따 빠다.
자, 국회, 국회 개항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아, 일어나시죠, 일어나시죠.
동해물과 백두산.
아,
어. 이제 오멘 이제 어. 자, 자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고 그 다음에 아까 나온 음악 들으면서 저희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를 자신의 본동네로 삼으신 이유가 뭘까요? 예수님은 공생애 대부분의 시간을 갈릴리에서 보내셨어요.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올라가신 것이 절기 때 몇 번 빼고는 없어요. 요한복음을 보시면 유월절 때 어, 올라가신, 그리고 초막절 때 가신 것, 어, 그 두 번, 유월절 세 번 정도 등장합니다. 유월절에. 예수님의 공생애를 삼 년 정도로 보는 게 맞는 거예요. 요한복음에 따르면. 그리고 오순절은 요한복음에 등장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수전절이 한번 등장해요. 성전을 정결케 했다. 수전절이 등장하고 오순절이 등장하지 않는데 그 몇 번의 어, 방문을 빼고는 예수님은 전부 이 갈릴리에서 보내셨어요. 왜 이 갈릴리에서만 보내셨어요? 오히려 유대교에 대한 정식 공격을 하고 도전을 하고 하시려면 갈릴리보다는 예루살렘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 예루살렘에서 대제사장과 그 당시에 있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논쟁하는 것이 더 중요한 일이 아닐까요? 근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이 보낸 사람들이 예수님을 쫓아다니면서 예수님이 하는 일을 일일이 보고를 해서 듣고 있었지만 직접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논쟁하신 적은 요한복음 이 장에 나오는 성전을 정결케 하는 장면, 그거밖에 없다는 거죠. 그것도 사실은 다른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의 공생애 처음 일어난 일이 아니고 예수님 돌아가시기 전 일주일, 일주일 전에 있었던 일이에요. 예수님은 마지막 일주일을 빼고는 그 굳이 예루살렘을 염두에 두지 않으셨어요. 그 이유는 이사야 구 장에 보면 이방의 갈릴리라는 지역입니다. 납달라, 납달리아, 스불론아 네게 흑암의 지역에 이제 광명의 빛이 이르렀다 하시고는 예수님께서 나사렛에서 최초로 딱 한번 설교하신 본문을 보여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누가복음에만 등장하는데 딱 한번 어떤 설교를 하시는지가 나오는데 그 설교에 보시면 바로 그 이사야 구 장을 인용하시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 납달리 지파는 어디라고 그랬어요? 바로 저쪽 스불론은 어디라 그랬습니까? 어제 우리 므깃도 지역 보셨던 거기가 스불론이에요. 그렇죠? 잇사갈은 이 아래 지역이 잇사갈이에요. 이 지역에 이제는 이 지역이 어둠의 지역이었는데 이제 여기가 빛의 지역이 됐다라고. 어둠의 지역이라고 하는 것은 아시리아나 바벨론이 계속 침략이 오면서 여기는 전쟁의 폐허가 됐던 곳이에요. 왜? 여러분 아시는 지파 중에 가장 큰 지파가 어떤 지파입니까? 유다 지파, 에브라임 지파. 이게 가장 큰 두 지파인데 이 두 지파는 정말 여기가 이렇게 비옥하고 푸르는데 왜 여기서 안 살고 그 우리가 이제 며칠 있다가 가시게 될 그 산지 위에 제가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적과 꿀이 잘 흐르는 곳이에요. 잘 흘러. 왜? 전부 바위예요. 적과 꿀이 중요한 게 아니고 흐르는 게 중요한 곳이 거기예요. 전부 바위예요. 비도 흐르고 다 흘러버려요. 흘러서 가버리는 곳이 유다 광야예요. 그런데 왜 유다 지파나 에브라임 지파는 거기에서 머물렀냐 이거죠. 여기가 지극히 비옥한데 안 안 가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의 중심은 그쪽이에요. 성경은, 구약 성경은 갈릴리에 대해서 언급한 것이 있다면, 갈릴리에 언급한 것이 있다면 디글랏빌레 삼 세가, 디글랏빌레 삼 세가 주전 칠백삼십사 년에 남쪽에서 있었던 아하스와 베가와 르신의 전쟁 때 한 번 올 때에 이온 지방과 이런 지방들을 정복한 이거 외에 언급된 것이 없어요. 여기는 성경의 중심지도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만큼 전쟁이 많이 일어났고 그래서 여기는 살기가 좋았던 곳이에요. 비록 자연환경은 살기가 좋았을지 몰라도 전쟁이나 정치적 군사적으로 볼 때는 여기는 좋지 않은 곳이었어요. 오히려 유다나 에브라임이 살았던 그 지역이 전쟁을 비껴가는 지역이었기 때문에 더 안전하게 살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여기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더라고요. 그것은 유대교의 핵심 지역이 아니라 이방인들의, 이방인들의 철학이 있는 헬라 철학과 로마 철학에 물들어 있는 이 갈릴리에 오셔서 예수님이 복음을 증거하실 때 더 효과적으로 잘 먹혀 들어갔다는 거예요. 헬라나 로마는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신들이 수도 없이 많은 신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에게는 생각이 열려 있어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신이 한 사람이에요. 하나님 한 분이에요. 그러니까 닫혀있단 말이에요. 닫혀있는 사람들에게 가려면 그 닫혀있는 걸 깨뜨려야 되거든요. 논쟁을 벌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방인들에게 가면 이 사람들은 쉽게 알아요. 예수님이 얘기하시고 예수님이 기적을 일으키시면 사람들이 다 믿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나사렛 회당에 가셨을 때 믿는 이가 없어서 믿는 이가 없어서 사람들을 치료를 못하시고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병을 고치셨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믿지 않으면 병을 못 고쳤어요. 예수님도.
예수님. 근데 유대인들은 안 믿는 거예요. 근데 이방인들은 믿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가버나움이란 아까 말씀드린 비아, 비아 마리스 바로 옆에 지나가요. 그러니까 이곳에 이방인들이 제일 많아요. 그리고 가버나움 바로 옆에 보면 백부장이 살았던 곳이 있어요. 백부장은 로마 백부장, 약 사오백 명이라고 그러죠. 거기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배를 타고 건너가자 하시고 저 건너편에 가시니 저기에 뭐가 있었어요? 거라사라는 곳이 있었죠. 거기에 뭘 쳤어요? 무슨 짐승을 쳤어요?
돼지요.
뭐 돼지. 몇 마리를 쳤어요? 이천 마리. 여러분 유대인들에게 돼지는 부정한 음식이에요. 그죠? 발굽도 갈라져 있지 않고 되새김질도 안 해요. 그래서 돼지는 안 먹어요. 그런데 왜 이 땅에서 돼지를 쳤냐 이거죠. 왜? 유대인들을 주려고? 아니죠. 누굴 주려고? 로마 군인들을 주려고. 그러니까 그만큼 여기는 이방인들이 돼지를 먹는 것이 아무런 꺼리낌이 없던 그런 곳이었어요. 헬라인들과 로마인들은 수많은 신들을 섬겼기 때문에 예수님이 또 다른 말씀을 하셨어도 그들은 쉽게 받아들여요. 그리고 그 믿음이 그들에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복음의 거점을 이곳 가버나움으로 삼으신 거예요. 여기에서 복음을 전하려고 하신 거예요. 여기서 병 고침 받은 혈루병 걸린 여인이 십이 년 동안 혈루병 걸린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져서 병이 고쳐졌죠. 보통 유대인들은 허리춤에 찌릿을 달고 다녀요. 해보세요. 찌릿.
찌찌.
찌릿.
찌찌.
네. 여러분 제사장이 이마에 금패를 붙이죠. 그죠? 네제르라고 하는 금패를 붙이죠. 이 금패에 뭐라고 써 있어요? 코데시 라아도나이라고 써 있어요. 하나님께 성결, 여호와께 성결 써 있거든요. 여기에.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찌쯔라고 해요. 찌쯔라는 말은 꽃이라는 말이에요. 활짝 핀 꽃. 근데 이것이 다른 말로 하면 금박에 새겨 넣은 걸 말해요. 그러니까 찌쯔를 이마에 붙인 거예요. 이마에 붙이지 않으면 대제사장은 지성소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거기다가 이걸 붙이는 이유는 백성들이 예물을 가지고 왔는데 그 예물에 흠이 있는 걸 모르고 갖고 온 거예요. 그죠? 그럴 수 있죠. 내가 볼 때는 완벽한데 이게 흠이 없을 수 있어요. 그런 때 하나님이 내 이마에 있는 그 찌쯔를 보고 내가 용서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대제사장은 이마에 찌쯔를 붙여야 되는 거예요. 평신도에게는 이마에 붙이는 이, 이 찌쯔처럼 이것이 대제사장을 거룩하게 하는 것처럼 평신도도 하나님께 서원을 하면 거룩해질 수가 있어요. 그런 사람들을 뭐라고 그래요? 그런 사람들을 나실인이라고 해요. 나실인. 여러분 나실인은 남자만 되죠? 예? 아니, 나실인은 여자도 돼요.
집사님들도 나실인 할 수 있어요. 나실인 하려면 금기해야 되는 게 뭡니까? 머리카락을 낫을 대면 안 되고, 자르면 안 되고, 또는 포도즙, 포도씨, 어떤 포도에 나오는 거 모든 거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해서 나실인은 내가 서원을 합니다. 나는 일 년 동안